오늘 함께 이야기를 나눌 목사님은 손양원 목사님이십니다. 아마 앞서 소개해드렸던 목사님보다 조금은 더 친숙한 이름의 목사님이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목사님의 목회관의 키워드는 저 개인적으로 생각하기에 어, 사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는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을 굽히지 않고 신사참배의 강요에 끝까지 맞서 투쟁하였던 독립운동가이시기도 하고요. 또한 애양원에서 나 환자들에 대한 구호 사업과 전도 활동에 그 누구보다 최선을 다하시며 한국전쟁 가운데에서 애양원에 돌볼 사람이 아무도 없을 때에도 피난을 가지 않으시고 잡히셔서 순교를 당하신 분이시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천구백사십팔 년 여순 사건이 일어났을 때 목사님의 두 아들이 살해당했습니다. 목사님은 그러한 상황 가운데에서도 자신의 아들을 죽인 원수마저 품으셨고 양아들로 삼으셨습니다. 이러한 사랑의 모습들을 보이시며 지금까지도 손양원 목사님을 기억할 때 많은 사람들이 사랑의 원자탄이라고 부르는 것 같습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이유가 무엇일까? 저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보았는데 그것은 먼저 그리스도의 사랑을 경험하였고 또 그것에 대한 감사가 너무나 명확하게 있기 때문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여수에 가시면 손양원 목사님 순교 기념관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그곳에 가시면 어, 목사님의 아홉 가지의 감사의 내용을 어, 확인할 수가 있는데 먼저 제가 그 아홉 가지를 조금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일. 나 같은 죄인의 혈통에서 순교의 자식을 나게 하시니 감사. 이. 허다한 많은 성도 중에서 이런 보배를 나에게 주셨으니 감사. 삼. 삼남 삼녀 중에서 가장 귀여운 맏아들과 둘째 아들을 바치게 하시니 감사. 사. 한 아들의 순교도 귀하거늘 하물며 두 아들이 함께 순교했으니 더욱 감사. 오. 예수 믿고서 와석 종신에도 복이라 했는데 전도하다 총살 순교했으니 더욱 감사. 육. 미국 가려고 준비하던 아들이 미국보다 더 좋은 천국 갔으니 내 마음이 안심되어 더욱 감사. 칠. 내 아들을 죽인 원수를 회개시켜 아들을 삼고자 하는 사랑의 마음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 팔. 내 아들의 순교의 열매로서 무수한 천국의 열매가 생길 것을 믿으며 감사. 구. 역경 속에서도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하시고 이길 수 있는 믿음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
아홉 가지의 감사는 사실 감사의 고백을 하기 너무나 어려운 현실 가운데에서 내뱉은 목사님의 감사의 제목들입니다. 믿음의 선배님들에게 배워야 하는 것, 그리고 우리의 자녀들에게, 믿음의 후배들에게 물려주어야 하는 믿음의 모습은 바로 이러한 고백과 그리고 실천하는 사랑의 모습이지 않겠는가 싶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너무나 안전한 시대 가운데 편안함을 만끽하며 살아가는 세대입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사랑의 모습이 계속하여 사라지고 있습니다. 오늘 손양원 목사님께서 자녀들에게 보내신 편지의 글을 읽어보시고 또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고 실천할 수 있는 우리 평동의 믿음의 식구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주님의 마음을, 주님의 심장을, 주님의 시선을 가진 자, 상한 갈대와 꺼져가는 등불을 외면하지 않을 자 누구인가? 주님의 눈물을, 주님의 아픔을, 주님의 애통을 가진 자, 이 땅을 향하신 주님의 마음을 가진 자 누구인가, 누구인가? 주님의 성령 부어주소서. 굳은 마음 제하시고 이 땅을 향한 주의 애끓는 맘 부사 무너진 교회 회복시키고 주 오실 길 예비하는 하나님의 사랑, 그 마음 가진 자, 주님의 마음에 합한 자로 세워주소서.
자신의 생각을, 자신의 유익을, 자신의 고집을 버린 자, 주님 말씀에 온전한 순종과 믿음을 보일 자 누구인가? 주님의 뜻 따라, 주님의 의 따라, 주님 기뻐하는 그 뜻 따라 자기 부인하고 십자가 지고 주님만을 따를 자 누구인가? 주님의 성령 부어주소서. 굳은 마음 제하시고 이 땅을 향한 주의 애끓는 맘 부사 무너진 교회 회복시키고 주 오실 길 예비하는 하나님의 사랑, 그 마음 가진 자, 주님의 마음에 합한 자로 세워주소서.